김대호 TV의 민사집행법 압류의 경합에 대해서 말합니다. 자, 압류의 경합과 이중압류라고 그러는데 민사집행법 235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민사집행법 235조는 채권 일부가 압류된 뒤에 그 나머지 부분을 초과하여 다시 압류명령이 내려진 때, 또는 채권 전부가 압류된 뒤에 그 채권 일부에 대하여 다시 압류명령이 내려진 때는 각 압류의 효력은 그 채권 전부에 미칩니다. 자, 초과하여 압류된 부분이라든가 일부에 대해서 압류명령이 내려진 부분에만 미치는 게 아니라 그 압류의 효력은 그 채권 전부에 똑같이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 압류의 경합이 발생하는 거죠. 자, 압류의 경합이라는 것은 압류권자가 여러 명이 경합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채권의 비율대로 나눠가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압류의 경합이라는 민사집행법 235조의 조문은 채권 일부가 압류된 뒤에 그 나머지 부분을 초과하여 다시 압류명령이 내려진 때, 아니면 채권 전부가 이미 압류된 뒤에 그 채권 일부에 대해서 다시 압류명령이 내려진 때는 그 압류의 효력은 그 채권 전부에 전부 다 미칩니다. 이걸 민사집행법 235조의 조항이라 그럽니다. 자, 그러나 채권 회수에 있어서 추심명령과 압류 전부명령이 있는데, 추심명령은 채권 회수가 부족하면 다른 그 채무자의 채권에 대해서도 또 부족한 채권을 또 추심할 수가 있는 게 추심명령인데, 전부명령은 그 채무자의 그 해당된 어떤 채권에 대해서 전부명령이 부족하더라도 다시 채권을 회수를 못하는 게 전부명령입니다. All 아니면 nothing이죠. 전부명령은 그 채권의 전부 그 채권액을 회수해야 전부명령, 다른 채무자의 재산에 다시 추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전부명령이라는 것은 그 채무자의 특정된 그 채권에 전부 채권을 회수하는 것을 전부명령이라고 그러는데, 이 전부명령은 제3채무자에게 송달이 될 때까지 그 금전 채권에 관하여 압류, 가압류 등의 경합이나 배당 요구를 한 때는 이 전부명령은 효력을 가지지 않습니다. 이 전부명령은 반드시 송달될 때를 효력을 주장하는데, 송달되기 전에 이미 그 금전 채권에 관하여 압류, 가압류 등의 경합이 발생했다든가 배당 요구를 한 때는 그 전부명령은 제3채무자에게 송달이 되고 나서는 전부명령은 효력을 가지지 않습니다. 자, 이게 전부명령의 어떤 특징이라 그러죠. 그래서 경합의 판단 시기를 보면 대부분 판례가 장래 불확정 채권에 대하여 압류가 중복된 상태에서 전부명령이 있는 경우에 그 압류의 경합으로 인하여 전부명령이 무효가 되는지의 여부는 나중에 확정된 피압류 채권액을 기준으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전부명령이 제3채무자에게 송달된 당시에 계약상의 피압류 채권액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부명령이 송달된 그 당시에 그 계약상의 피압류 채권을 기준으로 전부명령이 무효가 되는 여부를 판단하는 거지, 나중에 확정된 피압류 채권이 또 많이 남아있다 해서 전부명령을 추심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나중에 발생된 그 피압류 채권의 그 액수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전부명령이 송달된 그 당시에 그 액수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으로 전부명령 무효 여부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경합의 판단 시기 대법원 판례는 아주 시험에 잘 나오죠. 장래의 불확정 채권에 대하여 압류가 중복된 상태에서 전부명령이 있는 경우 그 압류의 경합으로 인하여 전부명령이 무효가 되는지 여부는 나중에 확정된 피압류 채권을 기준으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전부명령이 제3채무자에게 송달된 그 당시에 계약상의 피압류 채권의 그 액수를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합니다. 송달된 당시의 액수를 기준으로 판단한다는 거 반드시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전부명령이 제3채무자에게 송달될 때까지를 기준으로 그 금전채권에 관하여 압류, 가압류 등의 경합이나 배당 요구를 한 때에는 그 전부명령은 효력을 가지지 않습니다. 자, 이상 민사집행법의 압류의 경합, 즉 이중압류, 압류가 경합됐을 때는 그 채권자의 비율대로 배당을 하는데 전부명령은 압류의 경합에 해당하지 않는다. 전부명령은 효력을 가지지 않습니다. 어느 때를 기준으로? 송달될 때를 기준으로 제3채무자에게 송달된 당시를 기준으로 계약상의 피압류 채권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것을 전부명령의 효력 발생 기준이라고 합니다. 전부명령이 무효가 되는지 여부는 전부명령이 제3채무자에게 송달된 당시에 계약상의 피압류 채권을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한다고 합니다. 이상 압류의 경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로 김대호 TV 부동산 경매 시사 강의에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핵심 이론과 예상 적중 문제풀이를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특별 과외 신청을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에서의 특강 수업 신청도 가능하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경기도 용인시 신분당선 수지구청역 인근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서 경매 실무 및 권리분석 강의와 강제집행법 실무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부동산에 관한 제반 법률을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서울 송파구 9호선 석촌역 인근 송파 CS 평생교육원에서 주 3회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전과목 이론과 문제풀이 강의 진행을 예정하고 있으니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송파 CS 평생교육원에 문의하기 바랍니다.
넷째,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에 관심이 있는 분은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와 핵심 문제풀이 교재를 구입하면 반드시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 구입과 문제풀이 교재 구입을 원하는 분은 김대호 원장에게 문자로 주문 신청하면 주소지로 배송해 드립니다. 이상 부동산 고시연구원 김대호 TV 김대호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